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루리웹의 어떤 분은 2020년 2월 22일 22시 22분 22초에 출석일수 2222일을 채우고 222222라는 제목의 홍진호 사진 2장을 올린 후 이후로 로그인을 하지 않아 홍진호 사진 2장을 올린 후 이후로 로그인을 하지 않아 스스로를 봉인시켰다고 하는데요. 이 글을 위해 6년 이상을 꾸준히 매일 로그인 했다는 점이 어마어마합니다. 한 짱구 매니아는 이렇게 흰둥이 그릇에 코코볼을 넣어서 먹으며 꿈을 이루었다는 평을 올리기도 하였고, 생각날 때마다 괄약근 조이기라는 캐릭터명은 이미 존재한다고 하여 쓰지도 못했는데요. 어떤 분은 직접 수집한 돌로 알파벳을 완성시켰다고도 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가짜 광기는 명함도 못 내미는 찐광기들을 두 번째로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영화 감독들의 광기입니다. 2013년엔 한 영화 감독이 날치기 혐의로 입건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영화 속 캐릭터의 감정을 직접 느껴보고 싶다며 실제 날치기를 했다고 경찰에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40만원 상당의 금품이 든 20대 여성의 가방을 훔쳤다고 하는데요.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추적하자 오토바이를 버리고 옷까지 갈아입고 도주하다가 30분 만에 잡혔다고 하네요. 나홍진 감독은 광기 가득한 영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 현장에서도 작품을 위해 엄청난 열정을 보여주는 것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나홍진 감독이 김윤석 배우와 추격자 현장에서 의견이 맞지 않아 대판 싸운 일화는 굉장히 유명한데요. 결국 나홍진의 의견대로 촬영을 했는데 영화는 대박이 났고 김윤석은 다음 작품인 황해 역시도 함께 촬영합니다. 김윤석은 다음 작품으로는 꼭 홍경표 촬영 감독과 함께 하라고 추천을 해줬다고 하는데요. 홍경표 촬영 감독 역시도 완벽주의로 유명한 촬영 감독인데 그렇게 나홍진과 홍경표가 만든 작품이 곡성입니다. 곡성에서 외지인 역할을 맡은 쿠니무라 준은 킬빌에도 출연했던 엄청난 경력의 중견 배우이기도 한데요. 고관절이 매우 안 좋았지만 글루코사민을 먹으며 산에서 추격신을 찍는다고 엄청나게 뛰어다녔다고 합니다. 다 찍었는데도 햇빛 각도나 안개가 마음에 안 든다며 몇 날 며칠을 계속 찍었다고 하는데요. 폭포 맞는 씬을 촬영한 건 추운 날에 철원이었다고 하는데 촬영 스텝은 물론이고 촬영 장비들, 뜨거운 물과 욕조까지 가지고 첩첩산중에 올라간 후에 쿠니무라 준 앞에서 PD와 감독이 직접 시범을 보이면서 안심시켰다고 합니다. 쿠니무라 준은 아, 저 촬영용 크레인은 어떻게 끌고 온 거지 하면서 죽기 살기로 촬영했다고 하네요. 결과적으로 곡성 역시도 엄청난 성공을 했고 쿠니무라 준은 청룡영화상에서 남우조연상을 받기도 하였는데요. 한국 영화의 힘을 느꼈다는 소감을 이야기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디테일로 가장 유명한 건 스탠리 큐브릭 감독인데 스파르타쿠스에 나오는 대규모 전투씬 촬영을 위해 이렇게 3,500명의 보조 출연자들에게 번호를 부여해서 한 명씩 다 동작을 지정했다고도 하고, 1968년작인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는 아직 인류가 달에 착륙하기도 전에 만든 영화이지만 아날로그 기술만으로 우주 공간을 완벽하게 재현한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제작 당시에 나사에 6,000번 넘게 전화해서 우주에 대해 계속 물어보는 바람에 나사 측 사람이 영화 감독 그만두고 나사에 들어오라고 했다가 바로 당신 같은 사람이 나사에 들어오면 우리가 미칠 거라며 그대로 감독하라는 이야기도 했다고 합니다. 공포영화의 고전인 샤이닝을 제작할 때도 원작자인 스티븐 킹에게 밤낮 새벽 가릴 것 없이 수십 통씩 전화해서 이건 어떠냐, 이건 어떠한 생각으로 쓴 거냐 어마어마하게 물어봐서 아예 스티븐 킹이 전화선을 뽑았다고도 하는데요. 베리 린든을 제작하면서는 전기를 쓰지 않았던 시절의 이야기는 그때의 느낌으로 가야 한다는 철학을 펼쳐 전기를 사용한 조명이 아닌 촛불로만 조명을 만들어 굉장한 명장면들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의 거미의 성 역시도 유명한데요. 이때의 주인공 연기는 굉장히 실감났는데 연기가 아니라 정말로 무서워서 나온 표정이라고 합니다. 궁도부 회원들을 모아 가짜 촉이 달린 활을 발사하게 하였고, 벽이나 튼튼한 갑옷에는 실을 매달아 진짜 화살을 공기 압축기로 발사했기 때문이라는데요. 배우는 촬영이 끝난 후 술김에 총을 들고 감독의 집에 가서 난동을 부렸다고도 하네요. 일본에 거미의 성이 있다면 우리나라엔 돌아오지 않는 해병이 있는데요. 60년대 당시 공포탄보다 실탄을 구하기가 더 쉬워서 실탄을 써서 영화를 찍었다고 하는데 사격 장면들의 반동들이 정말 많이 실감납니다. 영화를 위해 보여준 진정한 광기는 로아라는 영화에서 볼 수 있는데요. 사자와 호랑이가 주인공인 크리처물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이 영화를 위해 제작진은 11년 동안 대략 150마리의 맹수와 동거했다고 하고, 영화를 찍는 동안 70여 명의 스태프가 다쳤는데 얼굴 복원 수술을 받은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개봉했었는데 총 부상자 36명 중 중태 12명, 총 실종자 3명이라는 광고 문구가 진정한 광기 아닌가 싶네요. 영화 역사상 최강의 광기를 보여준 감독은 위대한 피츠카랄도의 베르너 헤어조크 감독일 텐데요. 영화 포스터만 봐도 알겠지만 배가 산으로 가는 게 영화의 주 내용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영화를 찍기 위해 배를 산 위로 올렸는데요. 스토리상 배를 올리는 이유도 아마존의 오페라 하우스를 짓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영화를 보면 이렇게 원주민들이 순수 인간의 힘만으로 배를 올리는데 실제로 그렇게 올렸다고 하는데요. 많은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부상과 사망에 시달렸는데 아마존이다 보니 마취약도 없어 마취도 없이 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영화에 참여한 원주민 부족이 아닌 다른 부족이 현장을 습격하여 부상자가 생기자 감독은 보복하면 문제가 더 커진다고 판단하여 부상자 치료만 하고 촬영을 재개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현장이 열악하자 한성질하던 주연 배우인 킨스키 역시도 어마어마한 히스테리를 부렸고 이에 빡친 현지 원주민 배우가 감독에게 저 사람 죽일까요? 라고 물어보자 지금은 영화 찍어야 되니까 안 된다고 대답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킨스키는 꼬장을 부리다 지쳐 보트를 타고 현장을 도망갔다고도 하는데요. 감독이 쫓아가서는 당신이 여기를 떠나면 권총으로 당신을 쏘고 남은 한 발로는 내 머리를 쏠 테요 라고 통보하여 겨우겨우 다시 촬영을 재개했다고도 합니다. 그렇게 완성한 영화는 칸 영화제에서 감독상을 받으며 작품성을 인정받았고 지금도 그 영화를 보면 그 광기가 그대로 느껴진다고 하네요. 다음은 유비빔씨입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나 화성인 엑스파일 같이 특이한 일반인 나오는 방송들을 보면 방송용 가짜 광기로 방송에 나오신 분들이 많은데요. 많은 분들이 결국 주작으로 드러나기도 하여 예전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생활에 발견해 나온 유비빔씨는 진짜 광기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비빔 덕후로 출연을 하였는데 음식이 몸 안에 들어가면 다 비벼진다며 비빔밥을 먹는 분이었습니다. 유인섭이라는 이름도 유비빔으로 개명하였다고 합니다. 유비빔씨는 청각 장애인인데 학창시절 밴드부 생활을 하면서 남들보다 2배로 소리에 집중을 했다고 했지만 박자를 자주 놓치는 바람에 결국 드러머의 꿈은 포기했다고 하는데요. 이후로 공장노동, 튀김장사, 각설이 등 안 해본 일이 없었는데 나중엔 비빔밥집을 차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리가 나려면 무엇이든 비벼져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비빔박사가 되겠다는 꿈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이후로 비빔밥을 만들면서 가게 구석에서 비빔 소리도 연구하고 비빔 법칙도 연구하고 비빔에 대한 자료를 모으고 공부하여 쌓인 자료만 15,000장 정도라고 합니다. 정말로 비빔을 적어서 전주 지도를 만들기도 하고 비빔이라는 단어까지 특허를 냈다고 하는데요. 공원을 찾아가서는 비빔 연주를 하기도 하고 죽은 꿀벌들을 모으기도 하는데 꿀벌이 영어로 하면 비라서 그렇다고 합니다. 정말로 꿀벌들을 음표 삼아 음악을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손님의 비빔밥을 직접 비벼주기도 한다는데 세계분의 비빔박자로 비빈다고 하는데요. 손님은 비빔박자대로 비벼주셔서 정말 맛있다는 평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후로 인스타를 통해 세계 최초 비빔파마를 보여주기도 하고 비를 멈추게 하는 부적이라며 직접 그린 비빔 부적을 보여주기도 하고 비빔 문자라는 것을 만들어서 비빔정음이라는 책을 쓰기도 하였는데요. 엄청난 비빔 열정이 아닌가 싶은데 이 집 비빔밥도 맛있다고 하네요. 악동 뮤지션의 광기 역시도 유명한데요. 악뮤의 이찬혁이 해병대에서 근무할 때 해병 승전가를 만들었는데 해병대 이름은 한번 남기고 싶은 마음에 만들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는 형님에 나와 군가를 불렀었는데요. 동생은 왜 저래 정말 진짜 라며 부끄러워하더니 나중엔 함께 따라 부릅니다. 그 노래를 어떻게 아냐고 물어보자 알람으로 쓰고 있다고 대답하여 찐 광기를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의 광기가 있어야 성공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